함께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아까 고백했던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로다. 나의 몸과 마음
나의 몸과 마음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주를 갈망하며 이제 내가 주께 고백하는 말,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여호와는 생명의 피난처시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우리 오른손을 들고 고백합니다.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목소리로 고백합니다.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주의 내 평생에
내 평생에 주를 찬양하며 주의 이름으로 내 손 들리라.
주의 이름으로 지금은.